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이주 노동자와 이 국제결혼이 증가하면서 혼혈 아동과 다문화 가정이 점차 늘어나는 추세죠. 우리나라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이 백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국적도 출신국도 백 개국 이상으로 다양하다 보니 글로벌 사회임을 실감케 합니다. 그만큼 이젠 이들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들의 정착과 생활을 돕기 위해 물심양면으로 힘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이제 우리나라도 다문화 사회로 접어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많은 외국인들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들 대부분이 지역사회로부터 분리돼 불안정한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국말 어려워요. 배웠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내나는 심심했어요. 친구는 여기는 없어요.
이처럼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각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들을 돕기 위해 다양한 활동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곳은 거주 외국인들을 위한 전용 공간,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 함께하는 공동체라는 이름만 듣고도 정말 마음이 따뜻해져서 빨리 찾아왔는데요.
네.
이곳에서 거주하고 있는 이 외국인들에게 많은 것들을 도움을 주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곳인가요?
네, 함께하는 공동체는 한국에 와서 살고 있는 거주 외국인들, 즉 결혼이주 여성이나 아니면 외국인 노동자 또 유학생들에게 한국 사회에 잘 정착하고 또 잘 살 수 있도록 그런 도움을 주는 그런 단체입니다.
외국인 주민지원센터인 함께하는 공동체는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교육과 취업 등을 지원하며 이들의 안정적인 정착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방면에서 도움과 지원 그리고 끈끈한 연대를 맺어가고 계신데요. 이렇게 도와주다 보면은 센터에서도 또 어려움들이 나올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한다면 음, 인식 변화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다. 그 외국인들을 향한 한국 사회의 인식 변화라든지 아니면 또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조차도 어떤 부당한 처우에 대해서 그냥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분이 큰 문제더라고요.
이곳에선 차별을 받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의 불합리한 생활을 개선하고 지역사회에 잘
몇 년을 그렇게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적응할 수 있도록 힘쓰고
귀신이 그냥,
그건 사고가 뭐 어디 자동차하고 부딪히고 그런 건 아니고요.
있는데요.
예.
야간에 자전거 타고 가다가 하천 밑으로 추락한 거죠.
음, 사망하거나 또는 아주 중상을 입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이럴 때는 예, 자치단체를 상대로 어, 영조물 책임을 물어서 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그런 법적인 청구권이 있습니다.
네.
두 분이 굉장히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고 계셨는데요.
네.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나요?
어, 저희가 외국인 노동자라든가 거주 외국인들에게 이제 법률 상담을 해주고 있는데요. 법률 상담을 하다 보면 또 저희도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정확하게 에, 어떤 답을 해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나 그럴 때에는 아무래도 자문 변호사 대신 우리 최문수 변호사님한테 좀 더 구체적인 법률에 관한 문제들 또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의하고 있었습니다.
직접 이곳까지 찾아오셔서 이렇게 법률 상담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분들이 일단 예, 출입국 문제가 어, 있고요. 또 국적 취득 문제, 또 사업장에서 이제 각종 뭐 예, 폭행에 시달린다든가 또 임금 못 받아서 문제되는 거, 체불임금, 에, 또 이제 에, 심심치 않게 그 제, 산업재해, 에, 업무상 재해를 당해서 산재 보상을 받아야 되는 이런 문제가 에, 또 발생합니다.
마침 오늘 이곳에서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분들이 아주 중요한 시험을 치른다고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치르고 있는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오늘이 바로 외국인들이 그동안 공부한 한국어 실력을 발휘하는 결전의 날이라고 합니다.
필기 시험을 마치고 이제 구술 시험 기다리고 계신데 어떻게 필기는 잘 보신 것 같으세요?
음. 조금 안 했는데 공부 잘못해서 <laughs> 어려워요.
오,
나중에는 어, 잘 준비하고 잘할 거예요.
오.
<laughs> 지금은 준비를 안 해가지고 좀 힘들어요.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해서 공부하는 이제 프로그램인데 이거를 보기 위해서는 사전평가라는 걸 통해서 레벨 테스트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고 나서 단계 배정이 나오면 영 단계부터 이제 오 단계까지 있는데 그 단계에 맞는 수업을 이제 한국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언어를 가르치고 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전문적인 교육 체계가 필요한데요. 이를 위한 첫 발판이 바로 사회 통합 프로그램입니다.
영수 아빠는 무슨 운동 좋아하나요?
축구를 좋아해요.
영수 아빠 축구 좋아해요? 네. 우리 어, 여기 딘박 씨. 영수 엄마 무슨 운동 좋아하나요?
아이고, 너무 긴장해서 대답을 못하네요.
예.
란씨, 같은 점과 다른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아, 베트남에서 계속 더워요. 한국에서 사계절 있어요.
도시에서 살고 싶어요? 농촌에서 살고 싶어요?
농촌 살고 싶어요.
어, 그래요? 어, 그러면 농촌 뭐가 좋아요?
농촌 사, 사, 산 많이 있어요.
음.
친구들이 원래는 되게 한국말을 유창하게 잘하는데 시험이다 보니까 긴장을 해서 알, 아는 것도 잘 못하는 것 같고요. 좀, 좀 보는 입장에서는 좀 안타까운 점들이 많이 있었어요. <laughs>
고된 시험을 치른 이들을 보듬어주기 위해 따뜻한 밥상이 차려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네 이웃이라는 마음으로 돈독한 정을 나누며 온정을 쌓아가고 있죠.
누가 해주는 밥상 받는다는 게 되게 기쁘잖아요. 어, 그래서 함께 나누는 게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laughs>
마음까지 푸짐해지는 이 밥 한 그릇으로 낯선 이국 생활의 서름도 달랠 수 있었는데요. 타국에서의 어려움과 외로움을 누구보다 잘 아는 서로들. 하지만 한국에서 순순히 사람과 사람을 만나 이렇게 작은 정 하나에도 감사함을 담고 마음을 나누기에 이젠 결코 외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 년 동안 계속 먹으면 괜찮아요. 우리나라처럼 똑같아. 매일 밥 만들고 있어서 고마워요, 어머니.
저녁 시간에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던데 다른 데는 없어요? 이거 한번 읽어보자. 시작. 많다고. 어, 이게 아니라 이게 히읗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쵸? 이렇게 받침이 두 개 있을 때, 받침이 두 개 있을 때 싸우다가 얘가 있잖아요. 이쪽으로 딱 가가지고요. 이 발음이요, 센 발음이 돼요. 만다고가 아니라 많다고. 그렇지. 이렇게 발음이 돼요.
한국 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첫 번째가 하나같이 한국어 공부라고 말하는데요. 그만큼 열의가 대단합니다.
선생님들이 너무 친절하고 어, 가족처럼 이렇게 우리한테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공부, 공부하도 여기 같은 고향 친구도 볼 수 있어요. 예, 여러 나라 친구들도 어, 만나서 그 다른 나라 문화 우리도 그거 서로 이렇게 나누 얘기할 수 있어. 또 감사해요.
하나부터 열까지 선생님이 친절히 가르쳐주는 한국어는 머리에 쏙쏙 들어오기 마련이겠죠. 또한 지금 이 시간은 가르치고 배우는 수업의 공간 이상으로 이웃과 이웃이 만나 마음을 나누는 소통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거주 외국인이 사실은 우리 한국 사회가 필요로 해서 그들을 한국에 와서 좀 살아주십시오, 일도 해주십시오 라고 했던 거니까 그분들에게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또 이방인 나그네로만 대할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 이웃으로 생각하고 대하면서 한 걸음 좀 가까이 다가갔으면 그게 바람이라고 하시겠습니다.
낯선 땅, 낯선 사람들이지만 누구라 할 것 없이 먼저 손을 내밀고 마음만 연다면 모두가 우리네 이웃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들을 후원하기 위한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칠 번 짜장면 계속 뽑으세요.
작은 재료 하나까지 정성으로 갖춰 바삐 움직이는 봉사자들. 아낌없는 손길들이 한자리에 모여 저녁상을 차려냅니다.
아, 바쁘더라도 봉사니까 해야죠. 재밌게 웃으면서. 응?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계속 그 사랑 나눔 짜장이라고 저희가 제가 봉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하루 뭐 몇천 그릇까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뭐. 놀면서 합니다, 놀면서 이거는.
자장면을 좌우하는 건 바로 면발이겠죠? 사랑의 온도에서 탱탱하게 삶아내고요. 조금씩 이들의 온정이 우리네 이웃들의 마음을 흔들 준비를 합니다.
자, 짜장면 나왔습니다. 짜장, 짜장 사 번 테이블.
거주 외국인들이 낯선 한국 땅에서 적응을 잘 할 수 있도록 마련한 자리, 조금이나마 힘이 됐음 하는 바람입니다.
원주 시민들에게 우리가 하고 있는 일, 또 함께 살고 있는 거주 외국인에 대한 삶의 모습들을 소개할 수 있어서 그것 자체로 너무 기쁘고 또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한 식탁에서 식사를 나누며 우리가 함께 살고 있다는 것을 자연스레 느껴가는데요.
다문화 가정에 대해서 이제 생각도 하게 되고, 이제 마음은 있지만 가까이서 지낼 수 있는 기회는 없는데, 만약에 가까이 지내게 된다면은 어, 마음도 공유하고 이런 음식이나 이렇게 친목을 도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더 밝고 좋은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주민들도 도와서 같이 우리 사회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인으로서 낯설고 불편한 한국 땅. 하지만 우리의 가족과 친구, 이웃이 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행복 공간으로 가꿔나가길 바랄 뿐입니다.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함께 밥을 나누어 먹으면 식구가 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 먹는 이 밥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또 이 땅에 살고 있는 다른 나라에서 왔다고 외국인이라고 이름 불리워졌던 그분들까지도 우리와 함께 이곳에서 같이 살아가고 있는 식구가 되었으면 합니다.
밥 한 그릇에 담긴 위로와 격려, 그리고 사랑.
함께 내주셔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누구라 할 것 없이 서로에게 그저 고마울 뿐입니다.
잘 마무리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런 일을 계기를 통해서 거주 외국인에 대한 사람들의, 시민들의 인식이 조금 더 개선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거주 외국인이 타인이 아니라 우리의 좋은 친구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이 바라는 건 그저 우리와 전혀 다르지 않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아닐까요? 먼저 지어주는 미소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들은 우리의 이웃이니까요.
함께하는 공동체는 매년 도내 거주 외국인들을 위해 다양한 자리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교육과 취업은 물론 통역과 의료 서비스 등을 지원해 안정적인 정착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고 한글 수업을 듣고 모임을 갖는 모습을 보니 가족 같은 분위기인데요. 그런데 어찌 보면 이 모든 일이 단순히 외국인들만을 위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의 직장 동료, 가족, 친구 등 결국은 한국인들을 위한 일일 수도 있겠는데요. 이들의 행복이 곧 우리의 행복이라는 마음으로 외국인들에게 다가간다면 이름 그대로 함께하는 공동체가 우리 사회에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네요.